단어장으로 단어를 외우지 마라 라는 이야기들이 많아요. 초등 중심으로 교육 컨텐츠를 이루는 사람들 보면 보통 단어장 공부에 대해서 싫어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그런 분들은 대다수가 입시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데 더 문제는 초등 부모님들은 그게 문제인지 그분들이 입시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지 모르는지 그것조차도 구분할 수 없는 분들이 많더라는 거지, 초등 부모님들은. 그러니까 이 초등 사교육이 너무나도 심하게 과장되어 있고 공포 마케팅, 과장 마케팅 이런 것들이 판을 친다는 얘기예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더라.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또 따라가고 그게 사실인 줄 믿는 부모님들도 많더라. 팩트는 없어. 그냥 전부 다 카더라. 듣기 좋은 소리만 듣기를 원하고 자기가 듣기 원하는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의 이야기만 듣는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나중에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되는 거죠. 뭐만 쫓아간다? 쉬운 것만 쫓아간다는 얘기. 이게 제일 문제입니다. 저랑 줌 수업을 하시는 부모님들이 저한테 제일 많이 하는 이야기가 뭔지 알아요? 학원을 끊고 데니스 선생님과 줌 수업을 시작하고 나니 할 일이 너무 많아져. 학원을 끊었는데 너무 바쁘다. 할 게 더 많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저는 반가워요. 왜? 이제서야 공부가 제대로 돌아가고 있다는 거죠. 내가 줌 수업을 해주고 숙제 검사를, 숙제의 관리를 부모님한테 토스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부모님과 내가 함께 아이의 실력을 키워가는 거거든요. 빡세지는 이유가 뭐냐 하면 공부하는 모습을 내 눈앞에서 보기 때문에 부모님이 지금 이야기하시네요. 이제 현실을 아는 거죠. 현실을. 학원에 보내놨을 땐 잘하고 있겠지. 그래도 비싼 돈 주고 보냈는데 어데 데리고 와서 해석시켜보고 단어 시험 쳐보니까 구멍투성이거든. 무엇이든지 성장을 하고 발전을 하고 진화를 하려고 하면 힘들어야 돼. 힘들어야 돼. 어떻게 편한 것을 하면서 편한 상태에서 발전이 이루어지겠냐는 말이에요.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해보고 이게 좋다 안 좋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거든요. 단어장으로 외우는 거 내가 봐줘야 되니까 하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는 거야? 그냥 문맥 속에서 본문 속에서 자연스럽게 외우는 것이 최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맞습니다. 그거 최고. 그러나 그 단어량으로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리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의 문제가 무엇이냐 하면 단어장으로 외우면 휘발성이 뛰어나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러면 본문에서 문맥 속에서 공부한 단어는 휘발성이 없습니까? 거기에도 휘발성이 있어요. 결국에 반복이 안 되면 모든 것들은 잊어버리게 됩니다. 사람의 기본적인 시스템입니다. 반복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잊어버려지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망각 시스템이란 얘기예요. 그러니 보카로 외우던 본문 속에서 문맥 속에서 단어를 외우던 제일 중요한 것은 반복이라고요. 반복. 단어에서 더 중요한 거는 문맥 속에서 외우냐 단어장에서 외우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반복을 해주냐 안 해주냐가 제일 중요한 거라고요. 문맥 속에서 외웠다고 한들 반복 안 해봐봐. 그게 머릿속에 남아있어요? 안 되지 당연히. 꼴랑 열 개, 열다섯 개 정도 일주일에 외워놓고 문맥 속에서 단어 캐치해놓고 그게 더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이야기를 한다면 집에 가시라. 내하고는 결이 안 맞고 라이브 방송에 있을 자격이 없으니까 집에 가셔라.
우리는 지금 일주일에 백팔십 개, 이백 개, 이백사십 개씩을 외우고 있는데, 그리고 거기에서 오십 퍼센트가 휘발이 되더라도 잊어먹더라도 남는 개수가 어마무시한데 문맥 속에서 외우는 단어가 도대체 몇 개나 되겠냐라는 얘기입니다. 도대체 고등 모의고사 지문은 해석을 해보고 고삼 수능 영어의 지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지 저는 답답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입시 자체를 모른다는 얘기예요. 참 답답한 이야기를 한다고 그죠. 정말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단어장으로 외우는 아이들은 그러면 단어장만으로 외웁니까? 단어장만으로 외워요? 바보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아니, 우리도 voca challenge로 단어를 외우는 우리도 단어장으로 단어를 외우고 문맥 속에서도 단어 외워요. 무슨 소리 합니까? Reading Inside 레벨 이 지문 보면서 나오는 단어로 단어 외우고 숨바꿈에서 고등 모의고사에서 나오는 단어들 그 단어 외우고 추가로 단어장으로 우리는 더 외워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힘든 거예요. 엄마도 힘들고 아이도 힘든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힘들어서 성장하는 거죠. 문맥 속에서만 단어 외우면 돼. 단어장 배우는 것은 헛짓이야. 금방 잊어먹을 거 왜 외워? 그딴 소리를 하는 애들은 실력이 안 늘어요. 늘 수가 없지. 어떻게 늘어요? 그리고 단어장에도 예문이 있다고요. 누가 정말 단어 뜻, 단어 뜻만 외웁니까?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본다고. 국어 뜻이 어려우면 엄마한테 물어본다고. 착각하지 마시라. 문법으로 한번 다시 돌아가 볼까요? 중학교 가서 문법을 해도 된다. 이게 무슨 개소리입니까 정말. 중학교 가서 문법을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중학교 문법을 따라가요? 중등 내신만 따라가는 거야. 꾸역꾸역 따라야 가겠지. 근데 제가 유료 강의 때 뭐라고 했습니까? 중학교 올라갈 때 중학교 내신을 걱정하면 이미 상위권은 아니다. 중학교 내신은 준비된 상태로 올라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중학교 일 학년 이 학기에 to부정사가 나오는데 중학교 일 학년 올라가서 to부정사를 배운다고요? 그때 to부정사를 배워도 괜찮다고요? 공부를 좀 해보고 적어도 수백 명의 아이들은 가르쳐보고 수천 명까지도 안 바래. 수백 명의 아이들은 가르쳐보고 그런 소리를 하라는 얘기예요. 정말로 똑똑한 아이들도요, to부정사 처음에 이야기하면 못 알아듣습니다. 용어에 대한 이해 개념을 익히고 이걸 또 문제에 적용을 시키고 활용까지 가는 데에 시간이 상당히 걸린다고요. 근데 그거를 다 한 상태로 중학교 일 학년에 올라간 친구들과 중학교 일 학년 가서 문법 공부를 하는 친구들과의 차이가 없겠냐고요. 중학교 이 학년 이 학기 정도가 되면 적어도 그때부터는 고일 모의고사를 들어가 줘야 되거든요. 영어를 순차적으로 잘 따라왔으면 적어도 이 학년 겨울방학에는 고일 모의고사를 공부하게 돼요. 그리고 고일 모의고사가 적어도 팔십 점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그래야지 고등학교 가서 좀 비벼볼 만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중요한 시기에 문법 공부를 아직까지 해야 된다. 영유를 다녀서 좀 빠르고 언어적으로 발달이 좀 된 친구들 있죠. 초등학교 이 학년이지만 품사 공부하는 것은 괜찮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가 품사부터 해서 문법 공부를 하고 있으면 어느 한쪽에서 뭐라고 그럽니까? 미쳤다, 미쳤다.
초등학교 이 학년인데 문법 시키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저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당신 아이나 잘 챙겨라. 이 어머니는 알아서 잘하고 있고 우리는 우리대로 잘하고 있으니 당신 아이나 걱정하라. 문법 공부를 일찍 시작을 했다고, 단어책으로 단어 공부를 시작을 했다고 그 아이들이, 우리 학생들이, 내 학생들이 리딩을 전혀 안 하냐, 원서를 안 읽냐, 국어책을 안 읽냐, 다 한다니까. 이거 다 하고 이것도 한다고요. 정신 차리세요. 사기꾼들의 화법에 속지 말라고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했어요. 사기꾼들은 A를 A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진 않습니다. 그게 사기꾼들의 특징이에요. 사기를 치고 있는 영역들 보면 교묘하게 살짝 바꾸어요. 그게 사기꾼들의 특징이에요. 누가 단어장에서만 단어 외워요. 우리는 문법도 배우고 독해도 배웁니다. 그리고 그 배운 문법을 독해에 적용시켜서 어떻게 쓰이는지를 독해 시간에도 배웁니다. 문법도 중요하다라는 말은 문법이 제일 중요하다는 말이 아니죠. 당연히 독해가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나 문법도 중요하다고요. 문법은 그러면 입시할 때만 중요한 것이냐? 아니죠. 나중에 성인이 되었을 때, writing 할 때, 이메일을 쓸 때, 이때 배우던 문법들이 빛을 발한단 말이죠. 외우던 단어들이 빛을 발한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한쪽에 치우친 이야기를 듣고 내 자식을 이상한 길로 내몰지 마라. 본인의 자식을 대상으로 모험을 하지 마세요. 그것도 교육에 있어서. 티비에 나오는 어떤 인플루언서라든지 일타 강사님이 이야기하는 것도 백 퍼센트 믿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분들이 사기꾼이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잘 들으세요. 오해하지 마세요. 티비잖아요. 티처스는 티비 프로그램입니다. 시청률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편집이 될지, 그리고 시청률을 올리기 위해서 한 면만 보여줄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보카 챌린지를 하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가 피티샵을 가게 되면 운동을 조금 더 하게 되죠. 피티를 끊었는 것 때문에 돈이 아까워서라도 억지로라도 헬스장을 한두 번이라도 더 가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운동을 좀 더 하게 되죠. 운동을 하게 되니까 식단도 조금 더 신경 쓰게 되더라고요. 이런 효과가 보카 챌린지에도 있더라는 얘기입니다. 보카 챌린지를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 엄마가 내 아이의 실력, 내 아이의 성향을 파악하게 되는 거예요. 내 아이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얘가 암기력 이것밖에 안 됐나? 어, 단어를 잘 못 읽네? 막 얘기 나오잖아. 스토리에 태그 다 걸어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더 신경을 쓸 수가 있는 거죠. 내 아이에 대해서 제대로 아는 거죠. 해석도 검사하게 되고, 리스닝도 엄마가 직접 채점하게 되고. 제가 부모님한테 절대적으로 요구하는 게 뭐예요? 채점은 부모님이 무조건 해주셔야 된다. 아이를 믿지 마라. 절대로 믿지 마라. 그러니까 부모님이 직접 채점해 주니까 어떻게 돼? 아이도 긴장하고. 이렇게 좋은 시너지 효과들이 난다라는 이야기. 도전을 해본 다음에 이것이 옳다 아니다를 이야기하시라고요. 내가 챙겨주는 것이 귀찮고 내가 힘들어서 뒤에서 이상한 소리 해대지 말라고. 내가 할 수 없어서 내 능력이 부족해서 못하는데 그거 별로야. 이 딴 소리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아이의 성적이 부모의 기쁨이 되잖아요. 정말로 아이만 위해서 하는 공부 아니잖아요. 그 아이가 실력이 성장해 갈 때 부모님의 어깨에 뽕도 들어가고 부모님이 활짝 웃고 기쁘잖아. 그러니까 내가 기쁘니 부모님도 관여를 해달라는 얘기죠. 다시 얘기하지만 아이는 공부를 잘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laughs> 삼, 사, 오 학년들이 뭘 그렇게 자기가 공부를 잘하고 싶겠어요. 뭘 그렇게 상위권, 최상위권이 되고 싶겠어요. 별 생각이 없다니까. 그냥 엄마가 하라고 하니까 하는 거라니까. 그럼 엄마가 시켰으면 책임을 지라고. 학원을 돈 주고 보내놨으면 숙제검사라도 하란 말이야. 내가 숙제검사 할 거면 삼십만 원, 사십만 원은 못 내겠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라? 줌 수업을 신청해라. 앉혀만 놔라. 컴퓨터 앞에 앉혀만 놓으면 수업은 제가 끌어가겠다.